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최근 영상을 통해서 현대자동차에서 앞으로 출시될 신차의 소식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께서 기아자동차도 한번 정리해서 알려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자동차에서 앞으로 출시될 신차 소식을 한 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벌써 4월의 마지막에 들어섰습니다. 조금 더 지나면 올해 상반기까지 다가올 것 같은데 세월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올해도 다양한 신차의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정말 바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상반기에 다양한 신차가 선보였죠. 지금까지 국내에서 선보였던 신차와는 급이 다른 디자인과 높아진 상품력으로 사전계약 신기록을 연일 달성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현대차에서 출시될 신차를 한 번에 정리해 드렸는데요. 이후 기아 차량도 정리해달라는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사실 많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출시될, 올해까지 출시될 기아 자동차의 신차 소식을 한 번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차에선 어떤 차량들이 출시가 될까요? 첫 번째 차량은 K 시리즈의 막내 모델인 K3입니다. K3는 제가 알려드릴 때 부분 변경 모델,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알려드렸었는데 2018년도에 처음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페이스리프트가 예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였죠. 소리 소문 없이 이번 주에 연식 변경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런 소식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원래 예상대로라면 이번 연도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출시될 예정이었습니다. 최근 출시된 아반떼는 K3가 상대하기에 너무 강력한 모습으로 출시가 되었었죠. 작정하고 출시가 되었다고 표현하는 것이 보다 적합할 것 같은데 외부 디자인을 포함해서 실내 디자인까지 파격적인 모습으로 변경이 되면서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K3 페이스리프트를 출시한다고 해도 아반떼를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 예상이지만 K3 페이스리프트는 좀 더 다듬어져서 추후에 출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시점이 올해 하반기가 될지 아니면 내년에 될지 이 부분은 기아차의 정책에 따라서 달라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많은 분들이 중국에서 먼저 선보인 BMW를 닮은 K3 디자인 때문에 기대감을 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린 상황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아반떼나 또한 코나처럼 고성능 버전인 M 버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서 연식 변경 수준이 아닌 확실하게 뭔가 변한 듯한 K3 페이스리프트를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K3 연식 변경은 사실 변화라고 표현하기에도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아마도 K3가 단종되지 않는 이상 추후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확실하게 변경될 것을 예상해 봅니다.
두 번째 차량은 모닝입니다. 모닝 페이스리프트 소식을 작년 말부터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당초 올해 3월쯤에 출시가 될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에 신차가 무더기로 쏟아지면서 모닝 페이스리프트가 출시가 된다고 해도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일정을 뒤로 미루게 된 것 같은데 예상되는 출시 일정은 다음 달 5월 정도입니다. 출시를 앞두고 해외 광고 차량에서 모닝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포착이 되었었죠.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커뮤니티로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미 사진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현재의 모닝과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좀 더 다분해진 듯한 모습으로 변경된 것 같습니다. 또한 기아차의 새로운 디자인 특징이 반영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일까요? 헤드램프 디자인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4줄의 LED 주간 주행 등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는데 이 디자인은 모닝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K3, 스팅어 페이스리프트까지 새로운 디자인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하반기 말에 출시될 스포티지에서도 이러한 디자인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4줄의 주간 주행등 디자인은 뒤에서 설명드릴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서도 적용이 되었는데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차량은 한국 최초의 GT인 스팅어입니다. 조선의 파나메라라는 별명을 가진 스팅어는 달리기 실력만큼은 정말 인정받는 차량이죠. 최근 페이스리프트 소식을 영상으로 알려드렸기 때문에 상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고 오너분들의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는 디자인 변경 부분을 최소화하면서 외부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에 있어서 총 7가지 부분이 변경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모닝 페이스리프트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4줄의 새로운 주간 주행 등이 새롭게 적용이 되는데 이 부분은 기아차 디자인에 있어서 새로운 디자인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이 곧 출시될 모닝 페이스리프트, K3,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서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향후 출시될 기아 차량에서 공통적으로 찾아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좀 더 강렬한 느낌으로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테일램프와 테일램프가 서로 연결되는 디자인이 새롭게 적용이 되고요. 스포티하면서 역동적인 느낌을 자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변경이 되는데 최신 차량답게 10인치 수준으로 내비게이션 사이즈가 더욱 확대가 되고요. 고급 마감 소재를 새롭게 적용하고요. 디지털 계판 등의 최신 옵션들이 적용되면서 최신 차량답게 변경되는 것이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좋아할 만한 소식도 있는데 sequential 방향 지시 등이 새롭게 적용되면서 한층 고급스러움을 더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리진 않았는데 가변 흡기 시스템 소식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굳이 영상에서 언급하지 않았던 이유가 있는데, 제가 확인하기에는 이 부분이 해외 판매 모델에서만 국한되어서 적용될지 아니면 국내 모델에서도 추가로 적용될지는 현재까지 확정이 되지 않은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가볍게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차량은 미니밴 부동 1위의 카니발입니다. 올해 출시될 차량 중에서 쏘렌토와 함께 가장 핫한 차량은 당연히 카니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새롭게 출시될 카니발의 소식은 초기부터 빠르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현행 카니발까지는 승합차 같은 느낌이 남아있죠. 하지만 4세대 카니발은 진정한 미니밴다운 모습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외부 디자인 변경과 함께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죠. 감성적인 느낌으로 변경될 실내 공간입니다. 고급감을 많이 높이게 되는데 그랜저급 수준으로 대폭 변신이 예상이 됩니다. 포착된 위장막 차량에서 제가 합성한 사진인데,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하나로 이어진 일체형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새롭게 적용이 되면서 현재까지의 카니발과는 차원이 다른 실내 공간을 제공할 것 같습니다. 카니발과 관련된 소식은 이미 영상으로 많이 알려드렸기 때문에 영상이 길어지는 이유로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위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참고로 카니발은 하이리무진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정말 많은 소식이 알려졌는데 앞으로도 알려드려야 할 소식은 정말로 많다고 생각합니다. 출시 직전까지 이 부분은 꾸준하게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차량은 기아차의 소형 SUV인 스토닉입니다. 아픈 손가락으로 표현될 수 있을 만큼 스토닉은 존재감이 없는 모습으로 현재는 월 한 300대 정도가 판매되는 비운의 차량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사실 셀토스의 등장은 다른 소형 차량을 기죽게 만들었는데 당당했던 코나도 셀토스가 출시되고 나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차량인 티볼리, 니로, 트랙스까지도 모두 판매량이 하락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죠. 더구나 최근에는 현대차의 막내 SUV인 베뉴까지 출시가 되면서 스토닉의 입지는 더욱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는 깔끔했던 전면부 디자인은 대부분 그대로 유지하고요. 후면부 디자인을 수정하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후면부 디자인의 경우 지금까지 좀 너무 무난했다는 반응을 얻었는데 전면부에는 최신 LED 헤드램프가 새롭게 적용이 되고요. 후면부에는 범퍼 디자인과 좀 더 입체적인 형상의 테일 램프 등이 변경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토닉의 페이스리프트 출시 일정은 현재까지 기준으로는 한 10월 정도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마지막 차량으로 예상되는 차량은 단연 스포티지입니다. 스포티지는 이번이 벌써 5세대인데요. 최근에 출시가 되었던 쏘렌토의 경우 4세대 풀 체인지였고 새롭게 출시될 카니발의 경우도 4세대 풀 체인지입니다.
스포티지가 5세대라면 SUV 중에선 가장 장수하고 있는 모델이 바로 기아차의 스포티지입니다. 기아차를 대표하는 모델이죠. 개성미 넘치는 디자인의 준중형 SUV를 대표하는 스포티지는 달리는 스포츠카라고 평가하고 있는 포르쉐 마칸과 디자인에 있어서 닮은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표현은 마칸 입장에선 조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요. 현재 시장에서 투싼과 함께 자웅을 겨루고 있는 스포티지는 아직까지는 출시 시점이 많이 남아있다 보니 스파이샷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정보가 아직까지 알려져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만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으로 차체 크기를 포함한 실내 공간은 현재보다 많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정말 강력한 모습으로 곧 등장할 투싼과 맞서기 위해서 상당히 높은 경쟁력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스포티지의 출시 일정은 올해 말 12월 정도로 기존에 알려졌는데 상황에 따라서 내년 초로 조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티지의 소식이 파악이 된다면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출시될 기아 자동차의 6대의 신차 차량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쏘렌토, 아반떼, GV80, G80이 올해 출시가 되면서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쟁쟁한 차량들이 계속 출시가 되기 때문에 기대감을 놓치지 마시고요. 계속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을 참고하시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하반기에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정확한 신차 소식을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